파라이스로 떠납니다.
<laughs> 나 그거 웃기네. 나 저번에 1월 달에 제주도 갔잖아?
어.
공항에서 내 민증을 보더니 그 집 주소 어떻게 되세요? 이러는 거야. 됐어. 나 그래서 난 다 물어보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물어봤다? 야, 너도 물어봤냐? 했더니 뭘 물어봐? 이러는 거야. 나보고 집 주소 물어보던데? 이랬더니 아니, 전혀? 보지도 않던데 나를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씨, 뭐야? 이랬어. 그랬더니 안에 가니까 또 가방 검사를 또 검사를 또 하는 거야.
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.
민증 검사를.
시작!
또 내밀었어.
지에서까지 가고 싶진 않은데.
무기시
집 주소야? 이러는 거야, 나한테 또. 내가 그래서 뭐야? 다 하나 또? 뭐지? 또 집 주소 됐어. 했더니 그 사람이 아, 네. 하고 가는 거야. 좀 이상한 거야, 또. <laughs> 물어봤어, 또. 또 물어봤니? 아니? 왜 너만 물어봐? <laughs>
<laughs>
이 민증 사진 얼굴이 다 달라서 그래.
아, 씨, 짜증나가지고 진짜.
걔도 다 찍어, 다 찍어야 돼도 안 찍어.
회복해드리겠습니다.
아, 비싸잖아. 민증사진 3, 4만 원이야.
10,000원 아니야? 아, 다 찍는 거.
아니야. 어.
4,
바꾸는 거 5천 원이래.
2, 1.
바꾸는 거 안 비싼데, 그 사진 잘라갖고 바꾸겠다고 3, 4만 원 쓰기 싫다고.
공격을 시작합니다.
이런 게 팀워크지. 방어 매트릭스 가동. 수산체 무력화.
다 일로 가, 다 어디 갔냐? 아니구나.
왠지 있어.
뭐?
들어간다.
겐지 컷.
아우, 느낌 있네.
왜 킬을 안 줘?
완료.
에?
알아, 이거 보고 있던데?
방어 매트릭스 가동.
파라가 몰락이 얻어 터져가지고 파라도 인가 보다.
수산체 무력화. 내가 놓칠 줄 알고.
탱보다 내가 더 가운데 있어.
어? 나?
날 뚫을 수 있는 건 없다.
나.
나 조금 앞으로 가고 있어.
방어 가동.
너가 탱 아니야?
아니, 나 조금 앞으로 가고 있다고.
영상승. 아니야.
모이라 뒤로 가지 않았나?
어,
내 끼를 못 찍었어. 보이라?
어, 잡았나 봐.
이거 겐지가?
아우, 이쪽입니다.
야, 들어가, 들어가.
하늘 끝까지.
파라 어디서 죽었니?
어.
빨리 와.
이 거점을 원한다면 날 먼저 해야 해.
밟아봐, 밟아봐. 아, 못 밟냐? 밟. 아, 벌써?
나 이제 시작이야.
다 죽인 거야?
너 나 좋아하는구나.
안에 맥크리.
어디 안에? 어? 캐서디 맥크리야?
맥크리가 캐서디잖아.
아.
캐서디라고 하지 말라며 헷갈린다고.
여기 저기야.
아. <laughs> 권장해.
어디 갔냐? 이거 디바 나 못 살아.
추진기 가자고 보시지 완료.
아, 내 디바 안 죽네.
왜 죽어?
아야, 나 안 죽었, 아.
나 한가운데 있었어.
아, 너가 메르시야.
어, 어디 날아갔어야지.
나도 너무.
아,
나 날아오고 싶었어.
없지.
아, 서연아.
탈락 탈출.
아, 디바한테 날아가려고 내가 저쪽도 걸어가지고 디바가 안 날아가.
아, 날아오고 싶었는데, 아, 끊겨, 그거를.
아,
아, 절대 안 맞.
이것보다 멀리 된다나.
너무 어색하.
무기성능 최적화. 최고 수준으로
나 킬을 못하고 있어. 딜은 넣고 있는데.
나만 팀킬한 거야?
안 되니?
염병하네.
날 뚫을 수 있는 건 없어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시스템 과열 상태.
아이, 하나만 나 죽었다.
게임
언니야, 너무 앞에 혼자 있어.
날 뚫을 수 있는 건 없어.
들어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?
어, 들어왔어.
아니야, 들어간 거야.
아, 나 나는 무서워.
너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? 왜 뒤에 있어? 우리가
방어 매트릭스 가동.
아, 나 겐지 하나 죽이고 왔어. 가다가.
애들이 내가 핑 찍으니까 저번에 내가 핑을 계속 찍어댔더니 나 쫓아다녀가지고 당황스러웠거든. 나 메르시인데? <laughs> 핑 찍어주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, 진짜.
들어간다. 어림도 없지. 날 뚫을 수 있는 건 움직이고 있다.
아니, 1벤 디바 못 터쳤어?
어디 간 거야? 나 준비됐어.
아니,
하루 이틀도 아니지만. 내가 놓칠 줄 알고 하드 카운터 디바!
최대야, 됐어.
추진기 가동!
아, 살리고 해줬어.
승리를 향해
컷, 컷.
아, 나 개쫄았어.
캐리머신이 간다!
아, 나 살리고 있는데 궁 썼어, 개새끼가, 이씨.
내가 겁나 때렸어.
<laughs> 아, 고마워. 아, 나 진짜 개쫄아지, 진짜 살리자마자, 이씨, 싫어.
이 정도는 돼야지. 들어간다. 날 뚫을 수 있는 건 없다. 들어간다.
다음을 밀어. 어디 갔어?
아, 나 아파.
아나, 아이.
어림도 없지.
이거 아나 뭐야? 아이, 아이.
열받네.
아, 너무 들어갔어.
어, 망고.
방어 매트릭스 가동.
나왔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디였어?
아, 나 또 뒤졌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.
아, 나 앞에 빼고 들어갔다.
잘못됐어.
이러는 거밖에.
안 맞으면 돼.
저쪽이 더 많아. 조심해.
아, 나 되게 착해. 누가 안 맞아줘.
아니지만
어이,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 앞으로 들어올게.
전문가 입장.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? 화물을 비비고 전투를 이기고 해리머신이 간다.
아니, 왜?
왜?
아니, 아, 이거 화물 누가 밀어야 돼? 나 여기 서 있기 싫어. 겁나 털려, 나.
어, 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갈 수가 없어. 화물 아무도 안 밀어서.
내가
아이고, 어디 갔어?
이렇게 붙었어.
아이고, 진짜 개털리네.
화물이 움직인다. 이겨보자고. 수산체 무력화.
겐지 0kill이야.
어림없지.
겐지 0kill이라고?
뭐?
오, 진짜 심각해.
승리.
심한데?
0kill.
근데 쟤 나한테 진짜 많이 나 20kill 했잖아. <laughs>
우리 팀은 메르시도 2kill을 했는데.
아, 근데 115 2kill은 <laughs> 남이 때리는 거 아니야, 솔직히?
최고의
아, 맞아. 언니가 때리던 거 때리고, 누가 때리던 거 없는데?
아, 진짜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이거 진짜,
<laughs>
같이 따라가려 했더니 자기 혼자 스르륵
야, 나 걸어가서 진짜 양심적으로.
<laughs> 양심적으로.
<laughs> 야, 니가 죽어놓고 뭐, <laughs> 나한테 그래.
맞아. 메르시가 죽고 있어.
아, 나 한가운데 있었어가지고.
아니, 한가운데 왜 나한테 하냐고.
아니, 날아가지 말했다고. 날아가려고 디바 쫓아갔는데 디바가 가지고.
<laughs> 왜 같이 걸어도 돼야.
<laughs> 왜 걸어가냐고, 타라고.
<laughs> 진짜 그래.
날아가라고.
썼다고, 방금 전에.
리장 타워에 도착.
아, 진짜 너무 웃겨, 진짜.
아, 또 떴네.
디바가 거점에 안 있어서 그래.